뭐 결과가 어떻든 좋은 경험 했을 거라 믿습니다.
경기를 앞둔 우리 에프씨 원 비. 우리 다치지 말자 얘들아. 예, 알겠지? 어. 발, 발 하나씩 더 놓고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하나씩 더 놓고. 하자 하자. 자, 자, 야 다 들어와라. 얘들아, 다치는 거 봤지? 우린 발 빼자. 알겠지? 즐기러 온 거니까. 자, 체력! 띄워주고, 오케이? 예. 어, 들어가면 아까 종주 말한 것처럼 우리 누가 자. 건데? 체력! 넘어가게. 자, 하나, 둘, 셋. 파이팅을 해야지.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웃으면서 한번 들어가자. 삼 초 동안. 자, 하나, 둘, 셋. 좋아, 가자, 가자. Let's go, 가자, 가자.
아니.
야, 바나나 썼겠는데?
바람 가가지고.
와. 와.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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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흥분하죠. 지켜. 무조건 파포라니까.
아, 고맙다 진짜. 나 너무 아프다 야 성호야. 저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팔 강만 가도 삼십만 원인가 사십만 원 나와.
오. 저희끼리 엠빵 칩니다.
아이, 김진현이야.
아이, 하던 거 계속하고 잘 버텨보자.
네. 체결!
감독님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우리 모두가 즐기는 스포츠.
음.
우리가 함께 숨쉬는 스포츠. 그게 뭐다?
어. 상정 오빠 화이팅.
지금 나오셔야 돼요.
지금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자, 자 다들 한마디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누구 탓이야 이거 다?
이거 김찬수 탓이야, 김찬수 탓.
이거 진짜 내 탓이다.
상정 형님이. 아, 아니다.
찔러주는 거랑 찔러주는 거 진짜.
아니다, 아니다.
어, 폼이 너무 좋더라.
누가 누가?
어, 상정이.
아니다. 내가 장이 어디야? 너네가
아니 진짜 진짜 주장 나왔습니다.
가자고.
진짜. 아, 이러면서 나 지금
한강 위로 방향이가 받아놔야지.
야, 전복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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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멘트는 없나요?
발바닥이 진짜 아프다. 오늘부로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뭐 결과가 어떻든 좋은 경험 했을 거라 믿습니다. 대회가 이제 끝난 거 아니니까 다음 대회를 위해서 에이팀 끝까지 마무리 잘하고.
두 팀, 두 팀, 두 팀 다 일찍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찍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못 이길걸? 너 딱 막을걸?
악플 읽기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마지막 경기 이겨보자. 자, 마지막 경기. 야, 누가 세 골 넣을래? 제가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잘하노?
야, 선제골 누가 할래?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이상정! 그나마에 가겠습니다. 와, 와 형님 삼십사 분 골 지렸습니다.
아, 뭐야? 둘, 셋.